네, 아버지. 네, 그렇게 됐어요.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. 네. 아직 퇴사하려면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인수인계하고 이것저것 알아봐야죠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럼 내려가기 전에 또 연락드릴게요. 네, 끊을게요. 아직 퇴사하려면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.
혜빈 씨,
네?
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
아, 아니에요.
요즘 김 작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
괜찮아요. <laughs>
아유, 힘내, 응? 맞지? 나 먼저 들어갈게.
연애하고 싶다. 연애하고 싶다.
집에 가라.
연애하고 싶.
아이, 집에 가서 징징대. 어? 아니면 너 달래준 거 좋아하는 박현아한테 가든가.
기현이 요즘 바빠. 그리고 걔 요즘 저기압이다.
난 한가해 보이냐?
사실 너 일하는 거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 조금 이상하긴 하다.
그러니까 일 좀 합시다.
야, 너는 친구가 이렇게 힘없이 고민하고 있는데 이 일이 손에 잡히냐?
하루 이틀이냐.
아, 야!
아야, 좀 닥치라고 쫓아내기 전에.
조용하면 치킨 시켜줄 거냐? <laughs> Thank you!
언젠 치킨이 뭐냐고 난리를 치더니. 씨.
아, 야! 아, 근데 기현이게 회사 그만두고 괜찮으려나?
아니, 네 걱정을 해, 네 걱정을.
넌 친구가 걱정도 안 돼?
아, 걔는 알아서 잘 하잖아.
그건 그래.
야, 빨리 치킨이나 시켜, 배고프니까.
알았으니까 소개팅 콜?
싫어.
아, 야, 나 제발 소개팅 좀 시켜줘. 야!
야, 카드 가져와.
잠깐만. 아, 예, 치킨집이죠? 아, 사장님. 아, 네, 여기 치킨 한 마리랑 무 좀 많이 갖다 주세요. 아, 네네.
이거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.
아, 그러네. 고마워. 응.
어, 두영아.
바쁘냐?
아니. 이제 곧 퇴근한다.
그럼 끝나고 우리 김 작가랑 한잔 할까?
오늘은 집에 일찍 가봐야 될 것 같아.
아, 왜? 그러지 말고 우리 한잔 하자.
미안. 집에 가서 할 일이 좀 있어서 술 마시기가 좀 그러네.
에이, 알았다. 그럼 수고해.
음.
짠!
왔어?
응. 아, 힘들다.
오늘 일찍 끝났네?
응, 오랜만에 칼퇴근.
혜빈, 언제 왔어?
나 지금 왔지. 너도 소개팅 했다며.
미친, 유부남이었어.
어?
아니, 사실은 자기는 애가 있다면서 결혼 생활에 권태기가 왔다면서 지랑 뭐? 순수 플라토닉적인 사랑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진짜 귀싸대기를 한방 갈기려다가 참았어.
뭐 어쩌다 유부남이랑?
몰라, 생각하기도 싫어.
야, 주선자 뭐 하는 사람이야 대체.
그러니까 소개팅도 좀 신중하게 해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내가 설마 유부남인 줄 알았겠니? 주선자랑은 그렇지 않아도 인연 끊으려고. 아니, 하자가 하나 있긴 하지만 괜찮은 사람이라 그러길래 만나봤더니 그 하자가 애 딸린 유부남이라는 게 말이 돼?
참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
아이씨, 우울하다.
나도.
왜? 무슨 일 있어?
걔 여친 있구나. 그 버스남.
아니, 그게 아니라.
진짜? 말 걸어본 거야?
아니, 우연히 통화하는 걸 들었는데 곧 퇴사할 건가 봐.
헐, 야 그럼 빨리 말을 걸어야지.
무슨 말을 걸어야 될까?
아니, 그냥 딱 가서 저 그쪽한테 관심 있는데 번호만 주시면 안 될까요? 라던가.
야, 모르는 남자한테 먼저 말 거는 게 말처럼 쉽냐?
아니, 그럼 그냥 눈 뜨고 바라만 볼겨? 야, 퇴사하기 전에 연락처는 알아내야지. 매일 마주쳤으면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.
하긴, 매일 마주치는 것도 흔한 일은 아니지.
그러게 내가 진지하게 잠복 근무를 했었어야 됐어.
아, 그냥 얼마 있으면 못 보겠구나 싶어서 좀 아쉬워서 그래.
으휴, 이 답답아. 내가 너였으면 그냥 들이댔다.
야, 너랑 혜빈이랑 같냐?
답답해서 그래, 답답해서.
이걸 받아주세요. 받아주시면 받아주시죠.
저 혹시 번호 좀...
아우 몰라. 아우.
어머 작가님, 웬일로 먼저 전화를 다 주시고?
아, 편집자님. <laughs> 오늘따라 편집자님 목소리가 너무 듣고 싶더라고요.
농담한 거죠?
<laughs> 쏘리.
원고는 보내셨어요?
네, 방금 보냈어요. 오늘 일찍 보냈죠?
제 시간에 좀 보내주세요, 작가님. 뭐 오랜만에 마감일은 지키셨네요.
그쵸. 저 잘했죠?
아참 작가님, 우리 내일 미팅인 거 아시죠?
네, 알고 있습니다.
내일 만나면 완결에 대한 부분 좀 같이 상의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요. 뭐 근데 대신에 만나면 나 안 때린다고 약속해요.
어머, 제가 작가님을 왜 때리겠어요.
수상한데.
그럴 리가요. 아, 장소는 저번에 봤던 그 카페에서 봬요. 시간은 언제가 괜찮으세요?
네, 뭐, 한 넉넉하게 4시쯤?
그래요, 알겠어요. 그럼 내일 봬요.
네, 수고.
야, 박기현! 야, 너 사표 냈다며?
음.
왜 말 안 했어?
아, 나가기 전에 말하려고 했지.
야, 너 없으면 형 혼자 심심해서 이놈 회사 어떻게 다니냐?
아, 형 지금도 잘하고 있잖아. 이번에 형네 부서에서 승진도 하고.
지금 승진이 문제니? 내가 제일 아끼는 회사 동생이 퇴사한다는데. 아, 그래서 왜 나가려고? 뭔 일 있었어?
그냥 일이 나랑 좀 안 맞네. 그래서 다른 일 좀 찾아보려고.
야, 엄마 아무리 그래도 그 사표 내기 전에 형한테 말은 좀 해줄 수 있잖아.
미안해, 형. 나중에 나 술이나 한 잔 사줘. 그럼 나 먼저 들어갈게. 담배 다 피고 들어와.
아이, 같이 가 임마. 아이.
내가 미쳤었나 보다.
아, 우리 편집자님 얼굴 오랜만에 보네요.
놀랬잖아요. 그러게요. 오랜만이네요, 작가님.
아이고, 근데 우리 편집자님 얼굴이 너무 수척해지셨다. 무슨 일 있어요?
그러게요. 내 앞에 계신 누구 덕분에.
아, 제가 뭘 또 어쨌다고 그러십니까?
어쩌긴요. 마감일만 잘 지켜주시면 저 진짜 이렇게까지는 힘들진 않아요.
에헤이, 우리 사이 뭐 좀 그럴 수도 있는 거지, 섭섭하게. 농담, 농담.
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요. 이제 완결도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잘 좀 부탁드려요, 작가님.
알았어요, 알았어. 아우, 까칠하시긴 진짜. 아유.
어, 여보세요? 우리 2층이야. 올라와. 어.
누구 와요?
내 친구야. 아, 그 편집자님이랑도 통화했던 그 친구.
아, 정말요?
제가 뭐 좀 놔두고 와가지고 부탁했는데, 근데 <clears throat> 편집자님이 자꾸 친구한테 전화하고 그러니까는 되게 싫어하던데.
작가님이 싫으신 거겠죠.
아, 그게 아니라.
어쨌든 잘 됐네요. 아휴, 진짜 오시면 감사 인사라도 드려야지.
어, 야, 여기야.